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. 자, 이제 또 일월 칠일 금요일의 하루를 여러분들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하루만 또 보내면 또 기분 좋은 주말이니까 여러분들이 또 좋은 주말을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좀 무탈하고 좋게 안 좋은 일도 좀 바꿔보는 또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월 칠일이고요. 금요일 어떨까 카드를 섞어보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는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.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분들. 자, 일 번 분들은 식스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뭐 소식적인 부분에서 괜찮은 소식이 있지 않나 라고 보여집니다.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오랜만에 안부를 전하는, 오랜만에 연락을 하는 또 그런 인연들이 오늘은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옛 친구일 수도 있겠고, 뭐 예전에 스쳐 지나갔던 사람이 뭐 여러분들 에스엔에스에 뭐 댓글을 달거나 또 이런 일들도 간혹 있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뭐 축하할 만한 일이 생긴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, 그런 소식들은 또 널리 널리 알릴수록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게 아니더라도 오늘은 좀 박수 쳐줄 만한, 뭐 누군가 결혼한다더라, 뭐 이세가 나왔다더라, 이런 것들에 대한 또 박수를 쳐주고 축하해줄 만한 또 그런 일들도 오늘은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간혹 뭐 선물을 받거나 뭐 사소하게 좀 감사할 만한 일이 오늘은 좀 생길 수도 있겠다. 뭔가 받는 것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번 분들. 자, 이 번 분들은 쓰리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뭔가 시작을 하기에 좋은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날이고요. 계획을 시작하기에도 좋은 날이다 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만 할 게 아니라 뭔가 움직여 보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고요. 그게 아니더라면 한 발자국이라도 내딛는 게 오늘은 좀 필요할 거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시작하는 일이, 오늘 내리는 결정이 앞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다라고 볼 수 있으니 오늘은 전체적으로 뭘 하더라도 운은 있는 날인데 가만히 멈춰 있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직에 대해서도 운이 좋고요. 뭐 땅을 보러 다니거나 건물을 찾아보는 것도, 부동산을 들려보는 것도 오늘은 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사업이나 장사 운이 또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여러분들이 좀 팔이 많이 뻐근하고 어깨가 뻐근한 좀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으니까 충분한 좀 스트레칭, 몸을 좀 풀어주는 것도 오늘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분들. 자, 삼 번 분들은 에이트 완즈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좀 급하게 서두르는 일이 있거나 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뭐 아침에 좀 늦잠을 자서 서두를 수도 있겠고, 회사에 출근했는데 일이 밀려 있어서 바쁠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오늘 같은 날은 좀 바쁜 하루가 될 것 같다. 일이 많아서 바쁘다니까 뭐 어떻게 보면 뭐 금전이나 사업, 장사적으로 또 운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. 개인 사업자분들은 또 바쁜 하루다. 그게 또 곧 돈이 되는 또 날이겠구나라고 생각하시고 좀 분주하게 하루를 또 움직이게 되시지 않을까. 손님들이 또 몰려올 수 있지 않을까. 가게에서도 뭔가 해야 되는 일이 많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 부분이고요. 어딘가 또 다른 지역에 가게 되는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근교에 버스를 타고 가거나 뭐 누구를 만나러 가는, 그리고 뭐 누군가 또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는 또 이런 하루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나름대로 좀 이렇게 저렇게 해야 되는 일이 많아서 바깥에도 나가는 일이 있고, 밖에 나갔을 때도 뭐 이왕 나온 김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좀 볼 일도 한꺼번에 몰아서 보는 좀 그런 하루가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. 자, 그리고 사 번 분들.
자, 사 번 분들은 파이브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오늘은 좀 여러분들 스스로를 잘 지켜야 하는 날이다 라고 보여집니다. 남들을 챙겨주려고 하거나 남들을 많이 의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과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에만 좀 집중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열심히 해서 남 좋은 일 시켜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심하기 위해서 누군가와 함께 움직이는 것은 오늘은 좀 멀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괜시리 뭐 같이 움직임으로 인해서 감정 상하는 일만 생길 수도 있다, 섭섭한 일만 생길 수 있다라고도 보여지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들 것에만 좀 집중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 시험을 치러 가시는 분들은 오늘 좀 경쟁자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좀 주변 가게가 내 가게보다 좀 잘 되어서 의식이 많이 되는 좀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여러모로 오늘은 남들과 비교하면 힘든 하루입니다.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하면 홀라당 남이 또 들고 갈 수 있는 하루이니까 그냥 내 것에만 집중하는 그 마음이 오늘은 안정적인 하루를 만든다라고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의 이런 멘탈적인 부분을 잘 이렇게 잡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, 그리고 좀 포기하고 싶더라도 좀 끝까지 물고 늘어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포기하면 그 순간에 남 좋은 일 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남이 잘 돼서 배 아픈 게 더 싫어서 여러분들이 힘들어도 감수하는 좀 그런 하루가 되시는 것이 저는 가장 좋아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오 번 분들. 자, 오 번 분들은 킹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. 좀 주변에 말을 이상하게 한 사람들, 오늘 좀 주변에 말을 뭐 욕을 하고 말에 가시가 있는 좀 그런 언행을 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오늘은 좀 따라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좀 멀리 해야 되는 사람들이 오늘 좀 있지 않을까 싶고, 나의 얘기에 막 공감해주고 들어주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 훈수를 하고 훈계를 하고 잔소리를 하는 좀 그런 사람들이 오늘 따라올 수 있으니까 사람은 조금은 가려가면서 만나는 게 오늘은 좀 필요하다라고 먼저 말씀드려보고 싶고요. 여러분들 역시도 좀 날이 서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남들 입장에서도 나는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이런 게 평소 같으면 그냥 웃고 넘어갈 텐데 오늘 괜시리 그런 것들이 기분 나쁠 수가 있는 또 그런 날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좀 사람은 가려가면서 만나면 오늘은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시험이나 합격에 대한 운이 좋은 편이고요. 뭐 계약이 좀 풀릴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좀 뭐 부동산을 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, 뭐 시험, 뭐 독서실, 스터디 카페, 뭐 여러모로 여러분들이 좀 공부에 집중하거나 시험에 대비하기에 오늘 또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섯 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. 오늘 하루는 여러분들이 남들 것을 챙겨주는 또 그런 일도 있겠지만 스스로 것을 일단 먼저 챙기는 게 가장 우선이 되어야 된다라고 많이 보여졌습니다. 그래서 뭔가 또 준비가 되었을 때는 일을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해나가는 것이 오늘은 또 좋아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것에 좀 집중하는 또 그런 하루가 되시면서 잘 풀어나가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여러분들 안녕!